극한식이 주어지고 그 주어진 극한식을 만족시키는 다항함수를 구하는 방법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 크게 두 가지의 형태로 주어지는데 첫 번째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두 번째가 0분의 0꼴의 극한식이 주어지는 형태가 있어. 자, 우선 첫 번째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극한값을 봤더니 x가 양의 무한대로 가고 있을 때 분모가 어디로 가고 있어? 양의 무한대. 그럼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 양의 무한대로 가야 극한값이 존재하잖아. 심지어 쌤이 박스 친 이 분자가 분모랑 차수가 같아야 돼, 달라야 돼? 같아야 돼. 얘가 만약에 2차보다 더 차수가 높았다면 얘는 양의 무한대로 발산했을 거고 더 낮았다면 0으로 수렴했을 테니까. 자, 얘가 최고차항이 뭐였어야 됐고 x제곱이었어야 됐고, 그럼 우리 대장분의 대장으로 계산해서 대장분의 대장이 1이 되려면 얘의 계수가 몇이었어야 됐었던 거야? 2였어야 됐었던 거지. 그래서 얘의 계수 2. 뒤에 있는 1차랑 상수항은 모르기 때문에 플러스 ax 플러스 b라 세팅해서 다른 극한식에서 정보를 찾았어야 됐지. 즉 fx는 마이너스 x세제곱 오른쪽으로 이항하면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라 놔둘 수 있었겠네. 그렇다면 이제 기본형으로는 이런 형태가 주어지는데 얘를 조금 변형해서 주어진 극한식이 있어. 이 식을 보면 x가 어디로 가고 있대? 0 플러스 0에서의 우극한이래. 근데 괄호 안에 x가 아니라 x분의 1이 들어가 있잖아. x가 0 플러스로 가면 이 x분의 1의 값은 어디로 가까이 가지? 양의 무한대. 0분의 숫자잖아. 무한대로 발산해. 양수분의 양수잖아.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지. 그래서 이만큼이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고 있었었네. 그래서 우리가 이 극한식을 살짝 손을 볼 거야. 자, 내가 x분의 1을 t로 치환하면 x가 0 플러스로 갈 때 t는 양의 무한대로 가고 있지. 주어진 극한식 다시 쓰자. T가 양의 무한대로 가고 있을 때 t제곱분의 ft의 극한값이 1이었어야 됐지. 자, x는 t분의 1이었으니까. 그럼 아까 봤었던 기본형이랑 똑같은 형태가 됐네. 얘가 극한값이 1로 존재하려면 Ft는 t제곱 더하기 at 플러스 b꼴이었어야 됐지. 차수 같아야 되고 대장분의 대장이 극한값 1로 나왔어야 됐으니까. 아, 이런 형태로 주어지면 뭐하자? 가로 안에 있는 저 x분의 1을 t로 치환하자. 그러면 기본형이 될지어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이번에는 두 번째 형태로 갈 건데 0분의 0꼴이 주어지는 경우에서는 자, x가 1로 가까이 가고 있어. 분모 어디로 가까이 가? 0. 얘가 0이 아닌 극한값이 나오려면 분자도 어디로 갔어야 돼? 0으로 갔어야 돼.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그럼 쌤이 박스 친 이 fx는 0인자 x-1을 가지고 있었어야 됐겠지. 그 다음에 뒤에는 내가 얼마나 더 붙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gx라고 놔두도록 할게. 그러면 0인자, 0인자 지워주면 x가 1로 가까이 가면 g1의 값이 극한값인 1로 가까이 갔어야 됐지. 그래서 여기서 정보가 두 개가 나오는 거야. 분모가 0으로 갔기 때문에 분자도 0으로 갔어야 돼. 그래서 f1의 값이 0이었어야 돼. 즉 fx의 값이 x-1을 0인자로 가졌어야 돼. 그 다음에 이거 대입해서 극한값을 찾는 아이. 내가 대입해서 0인자, 0인자 지워주고 남은 쪽 부분에 1 대입한 값이 1이 나왔어야 됐네. 그치. 그래서 0인자분의 0인자 꼴은 이렇게 접근을 할 거고 거기다 추가로 하나 더. 이제 이런 형태가 나올 수도 있거든. limit x가 0으로 가고 있을 때 fx 빼기 x분의 fx 플러스 x가 2분의 1이 나왔대. 근데 x가 0으로 가까이 가면 f0 빼기 0, f0 더하기 0이잖아. f0분의 f0이 1이 아닌 다른 값이 나왔대. 약간 이상하지? f0의 값이 만약에 숫자로 나왔다면 3분의 3, 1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 근데 얘가 1이 아닌 극한값이 나왔다라는 건 앞만 봐도 f0의 값이 0으로 가까이 갔었어야 됐지. 그래서 0분의 0꼴이어서 0인자를 지워줬더니 뭔가 이런 2분의 1의 극한값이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거지. 즉 이렇게 약간 1이 나와야 되는데 1이 아닌 다른 극한값 나왔어? 얘가 0으로 갔었어야 됐다라는 거였어.
그렇다면 우리 이제 문제로 넘어가십시다. 예제 123번을 보면 다항함수 fx가 두 극한식을 만족시킬 때 f-1의 값을 구하래. 와, 정말 자주 나오는 기본형이지. 조건 가부터 잡고 가자. 아유, 얘의 극한값이 1이었대. 그럼 박스 친 부분이 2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였어야 됐었던 거지. 마이너스 3x 세제곱을 오른쪽으로 이항시켜주면 이 fx의 값은 3x 세제곱 플러스 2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였을 거고, x가 0으로 가고 있네. 분모 0으로 가지. 극한값 존재하려면 분자도 0으로 가줬어야 됐네. 그래서 f0의 값이 0이 돼야 돼서 b의 값이 0이었네. 지우자. 그 다음에 우리 뭐 해줄 거야? 0분의 0꼴 0인자 약분 해줘야지. 0인자 약분 해줬더니 x제곱 x a가 된 거지. 그래서 x가 0으로 가까이 가면 극한값 a가 3으로 가까이 갔대. a까지 다 찾았네. 우리가 찾고자 했었던 fx의 값은 3x 세제곱 플러스 2x제곱 더하기 3x지. 그래서 f-1의 값은 마이너스 4가 나오더라. 어려운 문항은 아닌데 너무 출제가 많이 되다 보니까 한 번만 더 볼게. 124번 보면 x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 극한식 하나, x가 3으로 갈 때 0분의 0꼴 극한식 하나. 이걸 만족하는 다항함수 구하래. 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얘가 마이너스 4로 수렴하려면 박스 친 부분은 마이너스 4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였어야 돼. 그래서 fx의 값은 x세제곱 마이너스 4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였고, 얘도 x가 3으로 가고 있을 때 분모가 어디로 가? 0으로 가. 우선 인수분해 해놓자. x 마이너스 3 곱하기 x 플러스 1. 자, 얘가 극한값으로 가려면 분자도 어디로 갔어야 돼? 0으로 갔어야 돼. x에 3을 대입했을 때 뭐가 됐어야 돼? 0이 됐었어야 돼. 3차니까 우리는 조립제법 갈 거야. 1 마이너스 4 a b.
x-3을 인수로 가졌어야 되니까 3, 1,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a-3, 3a 마이너스 9. 그래서 3a 플러스 b 마이너스 9. 이만큼이 뭐가 됐었어야 돼? 0이 됐었어야 돼. 왜? 그래야 fx가 x-3으로 나눠 떨어지는 거잖아. 인수로 가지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에서 관계식 하나가 나왔고, 우리가 이제 0분의 0꼴이면 0인자 약분해 줄 거잖아. 자, fx가 지금 이 조립제법에 의해서 x-3 이만큼이 목이지? 상수항 1차, 2차의 계수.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 마이너스 3이었었던 거지. 그럼 우리 0인자 약분해야지. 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3. X가 3으로 가까이 가면 4분의 9 마이너스 3 더하기 a 마이너스 3의 극한값이 어디로 가까이 갔어야 됐대? 2로 가까이 갔어야 됐대. A 플러스 3의 값이 8, 즉 a가 5가 나왔어야 됐대. 두 번째 식 정리해 놓은 거지. 두 번째 정보. 그럼 5 여기다 대입해주면 15 마이너스 9 플러스 b가 0이었었어서 우리가 구하려고 했었던 b의 값은 마이너스 6이 나오더라. 자, 우리 a에 대입하고 그 다음에 b에도 대입해주면 fx 구했기 때문에 x가 1로 가까이 가고 있을 때 fx의 극한값도 구해줄 수 있지. 이번엔 129번으로 넘어갈 건데, 야, 얘를 보자마자 아니 조건 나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0분의 0꼴이야. 근데 조건 가가 x가 0 플러스로 가고 가로 안에 x분의 1이 있었네. 야, 이거 x분의 1 치환해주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형태가 바뀌는 그 아이인 거지. 자, x가 0 플러스로 가면 분모 어디로 가고 있니? 2.
그러면 극한값이 2로 수렴하려면 이 박스 친 부분이 어디로 가까이 갔어야 돼? 4로 가까이 갔어야 돼. 그래야 2분의 4여서 2가 나왔을 거 아니야, 극한값이. 다시 정리해주자면 limit x가 0 플러스로 가고 있을 때 x제곱 곱하기 f x분의 1의 극한값이 5로 갔었어야 됐다라는 거지. 그러고 나면 우리 이제 뭐 하자고? 치환하자고. 이만큼을 t로. limit x가 0 플러스로 간다라는 게 t는 어디로 가고 있었어? 양의 무한대. 그 다음에 x가 t분의 1이 됐으니까 t제곱분의 ft의 극한값이 5가 됐었어야 됐지. 아하, ft가 5t제곱 플러스 at 플러스 b꼴이었어야 됐어. T 대신에 x 집어넣어주면 이 fx의 값이 5x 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였어야 됐지. 네, 0분의 0꼴의 미정계수는 우린 너무 많이 봤잖아. 쌤 이제 이 문제는 여기서 멈추도록 할게. 자, 125번을 볼 건데 주어진 극한식을 만족시키는 다항식 중에서 가장 차수가 낮은 아이를 구하라 그랬었어. 0분의 0꼴 하나, 0분의 0꼴 하나가 주어졌지. 자, x가 1로 가까이 가면 분모 0 되네, 분자도 0으로 갔어야 돼. X가 2로 가까이 가네, 분모 0이네, 분자도 0으로 갔었어야 됐잖아. 그래서 fx가 x-1 0인자로 가지고 x-2도 0인자를 가진다라는 거지. 근데 뒤에 얼마나 더 붙었는지 우리가 알아? 몰라? 몰라. 그래서 쌤이 우선은 gx라고 하려고. Fx가 차수가 가장 낮으려면 이 gx의 차수가 가장 낮아야 되겠지. 이걸 만족하는 나머지 gx를 한번 찾아보자. 자, 저 다시 첫 번째 극한식에다 대입할 거야. x-1, x-1 약분해주면 x가 1로 가까이 가면 마이너스 1, g1의 값이 1이 된 거지. 그럼 두 번째 식에다 대입할게. 이번엔 x-2, x-2 약분해줬더니 x가 2로 가까이 가면 g2의 값이 1이 나왔다라는 거지.
자, gx야. 얘가 다항함수, 다항식이란 말이야. 차수가 가장 낮은 아이는 상수, 함수, 두 번째는 1차 함수, 그 다음은 2차 함수, 이렇게 차수가 계속 계속 조금씩 올라갔겠지? 자, 봐봐. 얘가 1, 마이너스 1, 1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1을 지나야 되고 2 집어넣었을 땐 1을 지나야 된대. 자, 차수가 가장 낮은 건 상수였다면 됐겠지만 얘가 상수로 표현이 되니 안 되니? 안 되지. 그럼 그 다음으로 낮은 아이는 뭐가 돼? 직선 1차 함수는 가능하잖아. 아, gx가 1차식이었어야 됐었구나. 이렇게 되는. 1, 마이너스 1과 2, 1을 지나는 2x, 그 다음에 마이너스 3꼴이었어야 됐지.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으로 구한 거야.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가장 차수가 낮은 gx가 2x 마이너스 3이었기 때문에 fx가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얘였을 때가 차수가 가장 낮으면서 저 극한식들을 만족시켰겠지. 이번에는 126번을 볼 텐데 중요한 것 중에 하나지. 자, 첫 번째 조건이 G2의 값이 0으로 간대. 아, 이놈의 0인자. 그 다음에 x가 n으로 갈 때 이 극한값이 이걸 만족시키는데 n이 모든 자연수가 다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정수 0, 1, 2, 3, 4개만 집어넣을 수 있대. 그럼 우리는 어쨌든 간에 이 4개를 다 집어넣을 건데 뭐부터 대입해보는 게 좋겠어? 2. 왜? 여기에 2가 있었잖아. 이 정도 센스는 사실 누구나 다 있는 거지. 그럼 내가 얘부터 먼저 대입해보자. 그래서 봤더니 x가 2로 가고 있을 때 gx분의 fx의 값은 뭐가 된 거야? 0. 어머나? 근데 g2의 값이 0이라며. 자, 우리가 아직 연속을 배우진 않았지만 다항함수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고 극한값 이퀄 함수값이 되는 아이잖아. 얘가 어디로 갔겠어? 0으로 가까이 갔을 거 아니야. 그럼 얘가 0으로 수렴하려면 분자가 0인자가 하나하나 지워지고도 얘가 한 번 더 0인자가 있었어야 0으로 극한값이 존재할 수 있지 않았겠어? 아, 그래서 Fx는 x-2의 제곱을 인수로 가졌을 거야. Gx는 딱 한 개만. 뒷부분에 하나 더 붙었을 거고 뒷부분에 조금 더 붙었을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뭐를 대입할까 봤더니 n에 2 집어넣어서 오른쪽이 0이었잖아. 이번에는 n-3? n에 3 집어넣으면 0 되겠네. 센스 있게 3 집어넣었어야 됐지. 그럼 x가 3으로 가까이 가면 오른쪽이 0 됐네. 극한값이 0으로 갔어야 됐네. 그럼 분자의 값이 어디로 갔었어야 돼? 0. 숫자분의 0이어야 0으로 가까이 갔었을 거 아니야. G3은 0으로 안 갔어야 돼. 그래서 얘가 x-3. 쌤, 왜 G3의 값이 0으로 가면 안 돼요? G3의 값이 0으로 가면 fx가 x-3의 제곱을 인수로 가졌어야 됐잖아. 그럼 fx가 분명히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라 했는데 4차 함수가 돼버려야 되잖아. 그래서 fx를 다 찾았네? 그럼 우리 남은 거 이제 뭐 해줘야 돼? 0 대입하고 1 대입해줬어야 돼. Gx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이기 때문에 뒤쪽 부분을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 해주면 이제 주어진 식에 대입해서 n에 0, 1 대입해 줄 거지. 그럼 gx분의 fx 약분 먼저 해준 다음에 n에 0 대입해주면 limit x가 0으로 가고 있을 때 gx분의 fx는 x에 0 집어넣었더니 b, x에 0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 오른쪽 식에 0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이어서 b는 1 나왔지? 응, b1. 그럼 이번엔 n에 1 대입해보자. limit x가 1로 가고 있을 때 gx분의 fx의 값은 2 더하기 a분의 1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3이, 오른쪽에도 1 집어넣어 봤더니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2. 아이고 미안, 여기 마이너스 2.
그래서 a 플러스 2가 1이었어야 됐지. A가 마이너스 1이었었어야 됐지. 마이너스 x. 자, 우리 뭐 했네? gx를 구해버렸네. 그래서 우리가 찾던 g4의 값은 2 곱하기 13이어서 26이 나오더라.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130번의 형태를 보면 x가 a로 가고 있을 때 어라? 대입을 해봤더니 fa 빼기 0이네? fa 빼기 0 플러스 0이야? fa가 0이 아닌 숫자로 수렴했다면 fa분의 fa여서 극한값이 1이었어야 됐지. 2분의 3이 나올 건덕지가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그 말은 fa가 0으로 갔었어야 됐다라는 거지. 즉 fx가 x-a를 인수로 가졌어야 됐다라는 거지. 최고차항이 1인 2차 함수네? 그럼 나머지 하나 x-b라 세팅하자. 주어진 극한식에 대입해봤더니 limit x가 a로 가고 있을 때 x-a, x-b 빼기 x-a분의 x-a 곱하기 x-b 플러스 x-a네. 0인자 지워주자. 지워주면 1, 1. 얘의 극한값이 뭐였어야 됐대? 2분의 3. X가 a로 가까이 갖고 있으니까 a-b-1분의 a-b 플러스 1의 극한값이 2분의 3이 됐었어야 됐지. 아, 근데 우리가 구한 아이가 누구였어? 두 근의 차. 알파 마이너스 베타. 여기에서 두 근을 쌤이 AB로 세팅했지. A 마이너스 B가 바로 알파 마이너스 베타잖아. 우리가 구할 아이 별 처리해주자. 별 빼기 1분의 별 플러스 1이 3이었었어야 됐대. 3별 빼기 3의 값이 2별 플러스 2가 됐었어야 됐대. 별의 값이 5가 됐었어야 됐었다라는 거지. 즉 우리가 구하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이 5였다라는 거지.
우리가 이번 영상에서 봤었던 극한식을 만족하는 다항함수를 구하는 방법은 너무 중요해. 내신에서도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눴었고 세분하면 두 개, 두 개에서 총 네 가지 형태가 있었었어. 얘네의 형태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지나가줘야 돼.